한 약국에서 서너 달 사이에 10품목이 넘는 불량약이 발견된다면 어떠실 것 같습니까? 마냥 쌓아둘 수도 없고 제약사에 연락하자니 처리 기간이 너무 길고 그렇다고 식약처에 신고하자니 바쁜 약국 업무의 절차와 과정이 번거롭다고 느껴지기도 합니다. 이처럼 불량약으로 인한 약국의 불만이 상당합니다.
예.
부산의 한 약국은 최근 넉 달이 채 안 되는 기간 동안 10개사, 10개 품목의 불량약이 발견됐습니다.
하셔도 돼요. 아무 상관없어요. 네.
그나마 경미한 제품은 처리를 하고 심각한 것만 모아둔 것이 이 정도입니다.
작년에 한 넉 달 정도 사이에. 좀 더 많은데 좀 경미한 것은 그냥 놔두고요. 경미한 건 저희가 처리를 하고 나머지 조금 심각한 것만 좀 다 모아놓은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잘 표시는 나지 않지만 제품에 균열이 가 있는 제품들도 있어요.
불량약의 유형은 다양합니다. 부서지고 깨지고 가루가 되고 천차만별입니다.
예, 그 약국에서 처방을 조제를 할 때 환자와의 불평이 생기는 가장 큰 문제는 반알이에요. 그러니까 분할된 정제는 차라리 두 개를 같이 넣어드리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는데 분할되어 있으면 내드릴 수가 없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 아스트라제네카처럼 혈압약인데 반알만 들어있거나, 요건 클래리시드라는 항생제예요. 역시 분할이 돼 있고 큐란 정제가 분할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물론 불량이 생길 수는 있는데 다 걸러졌어야 되는 것들이죠. 걸러지지 않고 약국가에 흘러들어온 게 지금 문제가 되는 것 같고, 그냥 나갈 수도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먹는 환자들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지는 않거든요. 이렇게 만성 불량인 타이레놀 불량, 부서지다 보면 이렇게 아예 가루가 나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파손품은 항상 잘 걸러서 내주셔야 되시고요. 자, 이것도 크레스토이거든요. 반알 잘라졌을 뿐만 아니라 어느 정도 날아가 버려서 일정 부분 찾을 수가 없는 그런 불량들이에요.
황 약사의 경우 불량약 신고가 전국에서 가장 많은 약사 중 한 사람입니다. 하지만 매번 적극적인 신고를 할 수 없는 것이 바쁜 약국의 현실이죠. 따라서 환자와의 마찰은 물론 경제적인 피해까지 감수해야 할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.
제약회사의 교환을 요구를 하고, 그다음 불량품에 대한 그 불만 처리 보고서를 받기에는 시간이 한 2달 정도 걸려요. 그러니까 그 시간이 너무 길다 보니까 솔직히 엄두를 잘 못 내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러니까 각 약국에서 적극적으로 신고를 하고 받지 않는다면 로스로 처리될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에요.
제품에
아울러 황 약사는 반알 처방으로 인한 불량약 발생의 어려움을 토로하고 특히 국내사에 질 높은 제조관리를 요구합니다. 일례로 같은 암로디핀 제품인데 외자사의 오리지널 제품과 국내사의 제품이 차이가 난다는 것인데요.
한국의 조제 관행상 반알 처방이 참 많이 나와요. 반알이 아니면 불량이 안 될 것들이 반알 처방을 함으로써 불량으로 인식되는 경우가 많지요. 특히 이제 그 콜마 제품이 조금 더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좀 더 많고 거기 별로 심각하다고 인식을 하지 못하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고요. 외자사의 경우에는 우리와 조제 관행이 다르기 때문에 생길 수 있는 불량이라고 생각을 해요. 외국에선 절대로 반알로 따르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노바스크의 경우에는 이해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한국 약사 입장에서 좀 고쳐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는 거죠.
그렇다면 일선 약국에서 어떻게 불량의약품을 처리해야 할까요? 제약사에 연락하면 시일이 오래 걸리기 일쑤입니다. 우선 식약처에 신고를 바로 할 수도 있습니다. 아울러 대한약사회 홈페이지 또는 전화로도 가능합니다. 이때 디지털 카메라로 불량의약품 부분을 촬영해 첨부하면 신고센터가 업무 절차를 밟는 데 도움이 되며 신고 내용에는 해당 의약품을 만든 제약회사, 제조 번호, 유효기간, 불량한 내용 등을 상세하게 설명하면 센터가 순조롭게 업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점은 어떤 경우라도 증거가 될 수 있는 해당 의약품을 보관해야 하는 것인데요. 사진 촬영이 여의치 않으면 택배를 통해 대학 신고센터로 보내면 센터가 사진 촬영을 하는 등 일정한 수순을 밟고 상황에 따라 신제품으로 교환하도록 하거나 심각한 경우 식약처의 실사 등을 정식 요청하게 됩니다. 약사공론 감성균입니다.